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오늘 굉장히 날씨 좋은 일요일이고요. 강풍이 좀 잠잠해졌습니다. 시간 되실 때 한번 들러주시고, 오늘 몇 가지 좀 저렴한 화분과 또 몇 가지 또 세일에 관해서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화분을 몇 가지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이런 사각 거의 콩분에 가까운 사이즈 이런 아이들 좀 작지만 굉장히 귀엽습니다. 귀엽고 깔끔하고요. 이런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으로 된 화분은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화분인데 굉장히 잘 나가고요. 판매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화분이 이천 원이고요. 그리고 이런 이제 토기 같은 느낌의 주는 화분, 이 화분도 이천 원입니다. 작은 사이즈. 이 화분 큰 사이즈도 있어요. 큰 사이즈는 삼천 원짜리가 있고요. 이런 화분 굉장히 튼튼하죠. 이 화분은 또 이런 화분도 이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천 원분이 이천 원분이 세 가지였는데, 이런 콩분은 뭐 영상에 보여드리기 전에 이천 원 콩분은 판매가 다 됐죠. 한 달이 넘어야지 좀 들어올 것 같아요. 이렇게 이천 원 화분은 지금 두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삼천 원 이런 콩분, 이런 콩분도 굉장히 판매율이 좋습니다. 이런 분도 삼천 원입니다. 파란색, 연두색 이런 무늬가 돼 있죠. 녹색도 있습니다. 이런 무늬 화분 삼천 원이고요. 음, 그리고 삼천 원짜리 화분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또 오후에 화분이 또 들어옵니다. 그 화분이 또 저렴한 화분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들어오면은 또 내일 소개 영상을 한번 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화분도 삼천 원이에요. 이런 블루 색깔도 있고요. 이런 색깔도 있고, 컬러는 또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 컬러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비교적 큰 편이고요. 음, 웬만한 국민다육은 다 심기에 적합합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국민다육은 웬만한 화분은, 웬만한 국민다육은 심기에 좋은 화분이고요. 이런 화분은 삼천 원이고요. 그리고 또 삼천 원짜리 화분이 이런 화분도 삼천 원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그 작은 화분의 큰 사이즈가 또 이게 삼천 원이에요. 이게 제 영상이기 때문에 영상은 실물과 항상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지만 실, 실물을 보시면 아까 거 이천 원짜리보다 훨씬 크다는 점을 알 수 있고요. 이런 화분은 삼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조금 넓은 화분, 이런 화분도 삼천 원이고요.
지금 펼쳐놓은 어저께 또 팔린 부분이 있고 그래서 지금 조금 이렇게 재고가 없어 보이는데 재고는 넉넉합니다. 옆에 있는 화분도 삼천 원이고요. 아까 제가 처음에 이천 원짜리 보여드린 좀 큰 사이즈죠. 그리고 이런 모양, 좀 사각 느낌도 있습니다. 이런 모양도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사각홍분이 굉장히 잘 나가요. 굉장히 이제 불티나게 팔리는 아이 중에 하나인데 이런 아이도 삼천 원입니다. 어, 레드, 화이트, 그리고 이렇게 옐로우가 있습니다. 이런 화분도 삼천 원이고요. 그리고 이런 화분도 삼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재고 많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삼천 원짜리가 이렇게 있고요. 제가 이제 오늘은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만 보여드리는데, 어, 이후에 또 이제 고가 화분을 좀 보여드릴 예정인데, 저희가 그 사이즈 크고 다양한 사이즈에 좀 가격이 있는 화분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화분은 사천 원이에요. 이렇게 컬러는 이런 식으로 오렌지도 있고 조금 어두운 컬러도 있죠. 사이즈 좋고요. 이런 화분은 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런 좀 넓은 화분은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컬러는 이런 식의 그린도 있고요. 오렌지도 있고요. 브라운도 있습니다. 이런 화분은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조금 작지만 이게 다리가 또 이게 멋지게 다리가 있는 이런 화분도 오천 원이고요. 컬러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런 식의 화분이고요. 그리고 이 화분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재고 굉장히 많은데 굉장히 화이트에 이제 보라색 꽃무늬 굉장히 멋지죠. 이런 화분이 또 오천 원이에요. 지금 공간이 그래서 아직 다 펼쳐놓지 못했는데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런 화분. 이런 화분은 오천 원입니다. 이런 플라워 프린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조, 이쁜 화분이고요. 화이트에 화이트 톤은 누가 봐도 이쁘죠. 그리고 이런 사각에 이런 프린트가 되어 있는 화분은 사천 원입니다. 그린이 있었고 오렌지, 또 이렇게 블루 이런 식의 컬러가 있죠. 그리고 그 옆에는 원형으로 다리가 있고 조금 넓은 화분이 사천 원이고요. 보이시죠? 화이트, 핑크, 오렌지 등이 있습니다. 이런 화분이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천 원짜리 사각의 좀 큰 사이즈가 사천 원이에요. 이런 식의 화분이 또 있고요. 이렇게 오늘 오후에 또 콩분과 또 저렴한 분이 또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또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또 이런 화분이 사이즈 좋습니다. 오천 원인데 그린, 오렌지, 블루 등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화분 영상을 상당히 오랫동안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저희도 화분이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각 화분은 이제 핑크, 옐로우 이런 화분이 오천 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화분이 좀 저렴한 거 위주로 보여드렸고요. 가격대가 있는 화분은 곧 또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일 품목 어제 굉장히 많이 구매를 해가셔서 이 아메스트로 삼만 원짜리, 안녕하세요. 아예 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창 사 종이죠. 립스틱 삼천 원, 델리카시오페아 오천 원, 블루진 오천 원인데 이 아이들을 제가 삼월 구일 선거일 때까지 재고 소진시까지 판매를 하도록 할게요. 이제 그 전까지 판매가 될 것 같긴 한데, 음, 제가 재고는 워낙 많이 준비해놔서 오늘 판매하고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시간 되시는 분들은 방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제도 굉장히 많이 팔렸는데 제가 준비를 솔직히 좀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저번에 레드벨벳 때도 워낙 많이 성원을 해주셔가지고 그때 생각을 해서 그런가 제가 너무 많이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솔직한 심정으로. 그래서 제가 삼월 구일 선거일 때까지 재고 소진시까지 판매를 하고, 오늘 시간 있으신 분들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